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세아이엄마 봉플루입니다. 어, 오늘은 세아의 초등 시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우리 집 세아 아이들 중에서 첫째 아이는 어, 사립초등학교를 보냈었고요. 어, 둘째, 셋째 쌍둥이들은 공립초등학교를 다녔었습니다. 어, 제가 경험한 두 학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사립학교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, 첫 번째로 선생님들이 아이들 개개인별로 참 세심하게 관찰을 하신다고 해야 되나요? 어, 특히 저학년 때는 우리 아이가 어떤 것이 부족하고 어떤 것에 자신 있어 하고 어떤 일에 흥미를 느끼는지 어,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도 많이 알게 되었었던 것 같았습니다. 두 번째로는 기본 생활 습관을 철저히 연습한다고 생각했어요. 줄서기 같은 기본적인 질서, 그 다음에 교실 내에서의 품행, 타인에 대한 예절, 나아가서는 글씨 쓰기 연습까지요. 어, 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시간을 가지고 훈련한다고 보았습니다. 어, 세 번째로는 미술, 음악, 또 체육 교육을 다양하게 접하기 위한 어, 여러 가지 행사들, 대회, 또 특별활동 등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었었습니다. 다음은 사립학교의 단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첫 번째로 거리상 동네가 아닐 확률이 있으므로 아이들이 원거리를 이동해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둘째, 비싼 학비와 기타 특별활동, 사교육에 많은 비용이 부담이 큽니다. 세 번째로 엄마들과의 교류가 작기 때문에 어, 중심을 잡고 교육한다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어, 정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만의 개성을 살린 교육이 어렵다고 생각이 됐습니다. 공립학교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지역에서 갈 확률이 많아서 아이들이 통학 시간에 부담이 적습니다. 어, 동네 친구들이 많이 생겨나겠죠? 어, 둘째, 방과 후 수업 등 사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또 단점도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담임 선생님께서 아이들 개개인별로 성향 파악이 잘 되지 않아서 맞춤 교육이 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. 사립학교에 비해서요. 둘째, 예체능 교육 등은 따로 사교육을 받아야 합니다. 행사나 또 대회, 특별활동 등이 사립학교에 비하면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 기본 생활 습관 등 교육기간이 짧아서 어, 가정에서 해야 하는 교육이 어, 사립에 비해서는 어, 많은 것 같습니다. 공립학교와 사립학교를 알아보았습니다.
아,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차이는 비용이겠죠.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나는 특별한 교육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, 사립학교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큰아이는 어, 사립학교에 다니면서도 영어학원, 수학학원, 컴퓨터학원, 운동, 음악 등 다양한 사교육을 시켰었습니다. 둘째, 셋째 아이들은 어, 학교 방과 후 수업으로 수학을 공부했고 미술하고 기본적인 공부만 했고 어, 거의 사교육은 하지 않았습니다. 쌍둥이 그 아이들은 항상 학원에 다니고 싶어 했었어요. 왜냐하면 애들이 아, 학교를 마치면 전부 학원을 가니까 자기들도 가고 싶다고 어, 좋은 학원을 찾아와가지고 보내달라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어, 보내달라는 것에 한 반 정도 <laughs> 정도 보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랬었기 때문에 학원에 가면 정말 열심히 공부했고요. 어, 숙제 열심히 해가고 그다음에 빠져나는 일 없이 참 열심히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고 싶- 진짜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것과 또 억지로 엄마가 이렇게 하는 것의 차이는 얼마나 크실, 클지 아마 부모님들은 다 아마 경험하셨을 거예요. 아, 초등학교 때 영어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큰아이는 영어 유치원을 일 년 반 다녔고 초등학교 때도 이어서 영어 학원을 다녔었습니다. 둘째 아이들 때는 어, 사업이 좀 어려워지고 나서라서 칠 세부터 일 학년, 이 학년 때까지 정도 영어 학원을 잠시 갔었고요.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는 이제 아빠랑 함께 영어책 읽기로 영어 공부를 했었습니다. 제가 스카이 레시피라는 책에서도 언급했지만 부모와 같이 공부한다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. 경험들을 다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, 조금씩은. 어, 하지만 어, 영어는 또 일찍 공부해야 된다는 음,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셋을 또 학원을 보내기는 어려웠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판단해서 집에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그림 많은 영어책을 또 이틀, 삼 일 동안 읽고 사전 찾아도 해결되지 못한 것들은 아빠랑 같이 해석하면서 공부했습니다. 모르는 단어는 무조건 사전을 찾아서 정리, 기록하게 했고요. 어, 육 학년 때부터는 영어책을 소설책으로 바꾸고 문법도 같이 공부했습니다. 어, 영어를 다들 학창시절 때 또 공부를 해보셨겠지만 소설책으로 공부를 하면 그 하나하나 단어 찾는 것들이 참 기억에 오래 남잖아요. 그렇게 어, 롱텀 기억 장치에 기억 기록된다고 해야 되나요? 그렇게 남편이 생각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방법을 썼고요. 어, 영어는 이때부터 또 수능 볼 때까지는 아마 거의 학원을 다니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. 아빠와 아이들이 같이 공부를 했으니 사이가 어떻겠어요? <laughs> 지금 돌아보니 정말 어, 스토리가 담긴 추억이 되었어요. 우리에겐 추억이 있지만 아이들에게는 또 기억하기 싫은 어, 시간일지 모르겠습니다. 공부한 거 확인하다 보면 큰 소리도 나고 회초리도 맞고 그랬었거든요. 어, 우리 아이들이야말로 이런 일 때문에 또 자기 아이, 자기 자존감이 떨어졌다고 그렇게들 얘기를 하는데 그건 더 성장하고 나서 봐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엄하게 해준 것 때문에 공부 습관이 들었다는 또 둘째 아이의 증언도 있기 때문이에요. 요즘 소아정신과 그 교육 전문의들이 보시면 아 이게 무슨 무식한 <laughs> 짓이야 하실 것 같은데요. 어, 쌍둥이 둘은 이렇게 어, 중학교 일 학년까지 또 큰아이는 고일까지 이렇게 공부를 시켰으니 아, 우리 남편도 정말 훌륭한 아버지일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자식 농사라고 하잖아요. 어, 초등기 시절에 중요한 것 두 가지는 언어 교육을 되도록 일찍 한다 하고 부모님이 그 농부의 마음으로 인내를 가지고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빨리 집중해서 찾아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게 공부든 아니든 상관없이 아이가 관심 있는 분야 하나를 잘 해놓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다른 것에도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둘째 아이는 초등학교 때 축구를 했는데요. 축구도 학교 대표 선수를 할 정도로 잘했었거든요. 축구도 칭찬하고 경기에 같이 참여해 줌으로써 그 분야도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줬었어요. 어, 아마도 그럼으로써 공부도 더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어, 또 큰아이는 사립초등학교에서 열리는 음악 콩쿠르에서 두각을 보이면서 음악 전공의 길을 가게 되었고요. 음, 초등 때는 어떤 한 분야를 찾기 위해서 이것저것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인간은 어차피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. 자신이 어떤 한 분야에서 뛰어나다라고 생각이 되면 우월감을 느끼고 다른 것에서도 노력하게 된다라고 우리 부부는 생각했습니다. 다음 시간 어, 중학교 공부 이야기를 드리겠는데요. 그때 또 자세히 드리겠지만요. 어, 자신이 공부하는 이유를 찾으면 아이들 스스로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되는데요. 공부하는 이유는 어, 내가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것, 물론 그것도 이유일 수 있겠지만 타인에게도 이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, 또 나아가서는 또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일찍 자각시키는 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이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제제, 제대로 자세히 드려볼게요. 아마 이 게임 <laughs> 의자를 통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, 다음 시간에 또 그 호암모아마보다도 더 무섭다는 그 중학교 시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아이와 했던 여러 가지 그 자충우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써 오늘 방송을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